오늘은 싱가포르 가기 전에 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또 트윈타워에 있는 수리아몰로 가는 중이에요. 오늘도 푸드코트에서 아마 먹을 것 같아요. 어, 오늘은 날씨가 엄청 우리나라 초가을 날씨처럼 바람도 불고 많이 선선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숙소에서 한 오 분 정도 걸리는데 어, 걷기 딱 좋은 날씨였습니다. 푸드코트는 수리아몰 이 층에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 금방 찾으실 거예요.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확실히 평일보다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케이엘씨씨 공원이 처음 봐.
어, 이 앞에는 케이엘씨씨 공원입니다.
이따 여기 가봐요.
그래, 밥 먹고 나와서 오늘 날씨도 좋은데 여기 한번 걸어보자. 어. 여기 수영장도 있잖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리 잡기가 힘들었는데 다행히 옆자리에 사람들이 일어나서 바로 앉을 수 있었어요. 일단 메뉴가 뭐가 있나 보고 오자.
앉아있어, 너네.
엄마 물티슈 있어요?
어, 있어.
여기도, 여기랑 여기 둘.
뭐 있지, 여기는?
여기는 멕시칸 느낌인데?
어, 어, 이거 뭐야?
여기, 여기 내가 말하는 메뉴 여기야.
어, 여기 줄 서 있는 건가?
여기는 거의 덮밥이잖아.
아, 덮밥이.
자기 스타일이야.
어, 나 이거 먹어야겠다.
약간 우리 도시락 느낌. 학원 도시락.
어, 이거 먹어야겠다. 가츠동 먹어야겠다. 이거 맛있겠다.
응?
이거.
자기 이거?
어.
하연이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스파이스 떡볶이.
메뉴를 모형으로 잘 만들어놔서 주문하기가 손쉬운 것 같아요. 어머, 여기도 맛있겠다.
이거 먹을라, 하연이?
여기가 진짜 한식이네.
어, 여기.
찌개류하고, 어, 돌솥비빔밥도 있고, 네.
이거 꼭 먹어야 돼. 이거 절대 안 먹으면 안 돼.
해물탕 같은 것도 보이고. 이게 진짜 한식이다.
가야지.
여기가 한식 메뉴.
다른 거 시키고 또 다른 거 시키고.
떡볶이 메뉴가 다양하다. 어, 갑자기, 갑자기 다양하니까 못 시키겠네.
어, 여기서 떡볶이를 파는구나.
이거잖아, 이거. 치즈 라볶이.
어, 그거다, 그거. 어.
치르라 고기 치르라.
어.
Hello?
어, 여기도 맛있겠다. 다음에는 여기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피자 밀라노.
아, this line.
이게 시그니처, 이게 버터밀크 고요. 이거는 오늘 아빠가 주문한 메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다니까?
어. 자, 떡볶이도 나왔어요.
어?
우리 하윤이 최애 메뉴.
아니, 떡볶이 너무 조금인 것 같아.
<laughs> 음, 한국에서 먹는 돈가스 맛이 아니라 약간 햄버거 패티,
옆으로 와.
콜라 콜라.
햄버거 패티 느낌이에요. 이거.
맛있네. 맛있어. 이거 우리가 생각한 그 카레 맛.
음, 그 맛이네.
포코 카레.
음.
나 이떡 한 개밖에 못 먹어.
계란 하나 먹어, 하미에도. 계란도 하나씩만 먹어야지.
떡볶이 맛이 궁금해.
계속, 계속 먹지 말고.
기름이다, 기름 자기.
라면 한 번 있다고.
아, 이거는 좀 향도 있고 약간 느끼하고 그러네. 음,
콜라를 하나 더 사서 애들 안 싸우게 해야 되겠다.
피자. 음.
이제 콜라 안 준다.
자기 먹어 이거. 나 피자 한 조각만.
맛없어?
이거? 다 밥하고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자극적이지?
음, 맛이 세. 우리나라 찜닭 느낌인데 맛이 좀 더 세. 우리는 지금 조호바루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쿠알라룸푸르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어, 조호바루에 숙소를 잡았는데 이제 그곳에서 싱가포르로 가는 기차가 있다고 해서 어, 내일 토요일 하루 정도는 싱가포르 여행을 좀 짧게라도 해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홀리데이 인 익스프레스.
홀리데이 익스프레스?
홀리데이 인 익스프레스가 우리 호텔 이름.
어, 아, 조호바루에 있는 호텔 이름?
조호바루에.
음. 네, 이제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하민이가 그랩 안에서 잠들었었는데 그래도 깨우니까 바로 일어나는 게 이제 많이 큰 것 같아요. 힘들어, 하민이? 엄마가 끌을게. 엄마가 끌을게. 그냥 걸어가.
한미도 앉아있을 자리가 없.
오!
<laughs> 우리 하민이가 힘이 엄청 세네.
어깨를 이렇게 하면 아빠가 이거 이렇게 들어주면 안 돼요? 하민 이거 타고 싶어. 하인이, 하인이, 하인이 이거 타면 안 돼. 오빠 그거 타면. 네. 오케이. 어, 나 걸어가야지. 누누나누나. 이런 이상한 광경을 찍어야 되겠다.
아니, 아니야. 얘들아, 이제 가까이 오세요.
성인이라서. 혼자 탈 수 있을걸? 성인이니까?
하준 이제 성인 됐대요, 갑자기.
어, 하준이 비행기 혼자 탈 수 있어요.
생일 지나서. 어, 맞아.
저번에 말레이시아에서 올 때는 안 돼요.
맞아, 맞아. 그, 그래서 엄마랑 같이 타야 돼서 좌석을 바꿨잖아. 어.
이제 혼자 탈 수 있어요.
어. 하진아, 축하해. 성인 된 거 축하해요. <laughs>
네, 저희는 조호바루 쪽으로 넘어가려고 지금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 와서 국내선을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행기가 원래 아홉 시였는데 한 시간 연착돼서 열 시로 바뀌어서 출발 시간이 지금 공항에서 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기 보면 공항에 이렇게 빵 종류 같이 샌드위치랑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이 있고요. 저 앞쪽으로도 어, 식당이 조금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애들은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재밌는 놀이가 있다고 저를 따라오라고 그래서 제가 따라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 무슨 블럭이 있던데? 그건가? 아, 맞네. 하윤이가 파란색, 하민이가 주황색. 아, 위에 하윤이 키가 안 닿잖아. 이거 불공평하네. 하민이가 저기 가운데 하나 남았어. 근데 어쩔 수 없지, 하윤아. 오빠가 오빠인데 오빠가 당연히 이기지. 너가 오빠를 이길 수는 없어. 저기 하나 남았잖아, 하민아. 하나, 하나, 하나. 저기, 어, 그렇지. 끝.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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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안 넘어가. <laughs>
가자.
드디어 조호바루로 가는 비행기 탑승입니다. <laughs> 우리 막내 이렇게 텐션이 올라왔어? 가, 가, 하윤아. 하준아, 브이. 어때? 이 비행기 어떤 것 같아?
이 비행기가 에어아시아보다 백 배 좋아요.
좋아요.
어, 엄청 넓긴 하다. 그치? 되게 쾌적하고.
그냥 하진 이게 좋아요.
어, 엄청 쾌적하고, 어.
이건 니 벨트 꽂으래.
나 이거
자, 하윤아, 안녕.
왜 안 들어? 불이 안 들어왔어.
음. 이게 뭐지?
뭐예요, 이거?
어, 열어봐.
어, 뭐야, 이거.
오, 핸드폰 거치대구나.
우와. 이렇게 이렇게.
어, 헉, 말레이시아 좋네.
잘 보여?
충전 포트도 있고, 핸드폰 거치도 가능하고요. 좌석도 엄청 여유가 있어요. 어, 말레이시아 항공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어, 비행기 연식도 얼마 안 된 것처럼 엄청 깨끗하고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
저희는 조호바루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하준아, 지금 몇 시야?
지금요? 열한 시 십 분이요.
어, 딱 한 시간 걸렸네. 자, 우리는 조호바루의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가까이 돼서 애들이 지금 <laughs> 너무 피곤해하고 있어요. 음. 힘들어?
딱 봐도 엘지다, 이거.
어, 이제 들어갈 거야. 좀만 참아.
<laughs> 조금만 참아. 로비가 아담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이 숙소가 조호바루 공항에서 가까운 편이어서 한 차 안 막히고 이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이 항공사 직원분들도 이용을 주로 하시는 숙소인가 봐요. 로비에 이렇게 저희 남편은 체크인을 하고, 여기는 조호바루 숙소 룸 내부인데요. 어, 이렇게 방이 똑같은 사이즈 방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비밀의 방을
음, 이렇게.
응?
그리고 여기는 옷장도 있고, 음, 간단하게 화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화장대 같은 것도 있고, 음, 있을 건 다 있네.
좁은 구조지만 티비가 세 대야.
어, 그러니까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 냉장고, 작은 냉장고도 있고, 여기 이렇게 엄청 큰 거울에 세면대 있고, 변기.
깜짝 놀랐어. 샤워.
이쪽이 샤워부스인가 보다. 어, 이쪽이 샤워부스. 이건 괜찮은데? 여기 진짜 딱 승무원들 잠깐, 어, 그런 느낌이야.
응. 여기 약간 비즈니스 호텔이야.
어, 비즈니스 호텔 느낌이야. 다음 비행을 기다리는 그런 용도? 딱 그런 느낌이네.
여기가 우리 방이죠.
음.
근데 저기 위에 공간이 있어요. 저기 누가 살고 있어요.